안녕하세요. 드라마 활명수입니다. 이번 주에 김준하가 은금실의 친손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에카에 의해서 밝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김준하의 막무가내 행보는 멈출 생각이 없어 보였던 것 같아요. 오늘은 공태경이 공찬식의 친아들인 것이 밝혀지는 활명수 같은 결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도 갑갑한 전개가 계속되고 있었어요. 얼마 남지 않은 회차 동안 착한 공태경과 예쁜 연두 그리고 귀여운 하늘이의 행복한 결말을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어서 아무래도 드라마의 결말은 아름답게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어서 빨리 속 시원한 장면들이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전히 공태경은 하늘이와 연두를 위한 선택을 하기 위해 자신을 올가매고 있네요. 이인옥이 둘 사이를 허락하고 공찬식이 공태경을 이리저리 괴롭힌 김준하를 NX그룹의 힘을 총동원하여 매장시켜버린다고 이야기할 때 만해도 행복한 나날들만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또다시 김준하가 핏줄이라는 무기를 들고 나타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은금실 입장에서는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을 수십 년 만에 만난 외손자인 거죠. 그러니 가족들을 모두 불러놓고 식구들고 차별 없이 대할 거라고 선포하게 되었어요. 거기다 얼굴에 철판을 깔아도 유분수지 김준하가 공태경에게 이제 사촌인데 같이 앉아서 식사하시죠라고 말하는 장면은 정말 뒤통수를 잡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공태경은 정말 힘든 마음으로 연두와 하늘이를 위해 자신의 엄마와 이제서야 화해한 가족들을 멀리할 생각까지 하고 마음을 독하게 먹고 갔던 자리였는데 김준하한테 그런 말까지 들었잖아요. 그런데 김준하는 그걸로 그치지 않았어요. 공태경이 문 밖으로 나오자 바로 따라 나와 가족들과 함께 있었을 때의 태도와 말투와는 정반대의 말투와 태도로 공태경을 공격했어요. 자신이 소송에 대해 많이 알아봤는데 공태경이 파양을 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당연히 안 되는 거 알고 연기하고 있느냐는 이야기를 했죠. 정말 적반하장도 유분수 아닌가요? 어떻게 공태경이 본인과 같은 급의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돌변하는 김준하의 모습을 은금실과 공찬식이 보고 진실에 대해 좀 더 접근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너무 공태경만 김준하한테 당하는 것 같아서 속상하고 답답한 느낌이 드네요. 공태경의 파양은 공찬식과 이인옥이 받아들인다고 말을 했죠. 이인옥이 너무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아요.
공태경이 술에 취해서 할머니 옆에서 잘 거예요 라고 하는 말이 은금실에게는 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아마 은금실은 그때 다시 한번 피가 섞여야만 가족인 게 아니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은금실이 글씨를 모를 때도 그걸로 약점 잡지 않고 모른 채 해주고 별거 아니라듯 넘어가고 은금실이 지금까지 공태경에게 했던 잘못들도 다 용서해주고 그뿐인가요? 은금실을 위해서 가족을 찾아주려고 했던 태경이었어요. 어쩌면 다른 어떤 가족보다 더 자신을 위해주는 태경이가 김준하로 인해 파양이 결정되고 할머니와 떨어지고 싶어 하지 않는 공태경을 보며 정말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아요. 공태경을 위해 김준하를 만나 하늘이를 포기하게 하고 공태경의 파양도 막아보려는 마음이 너무나 컸지만 은금실은 김준하의 진면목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아니, 알고 있었지만 잠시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늘이를 포기하자고 하는 은금실에게 김준하는 본인의 진짜 모습을 보이고 말았어요. 그렇게 김준하를 열심히 설득하고 있었지만 김준하는 절대 자신의 욕심을 가족을 위해 포기할 사람이 아닌 거죠. 만약에 그 정도 정신머리가 있는 사람이었다면 에카가 눈물로 그러면 안 된다고 말렸을 때 조금이라도 생각이라는 걸 해보지 않았을까요? 그때 본가에는 에카가 도착하죠. 가족들에게 할 말이 있다고 했어요. 에카는 김준하에게 미리 경고했어요. 하늘이를 포기하고 하늘이와 연두씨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자고. 아마 그때까지는 김준하가 하늘이만 포기한다면 진실을 밝힐 생각이 없었어요. 불쌍한 동생 김준하가 외할머니라는 그늘이라고 있기를 바랬을 거니까요. 하지만 너무 뻔뻔한 김준하를 보며 마음의 결심을 새롭게 했어요. 진실을 밝혀 모든 것을 바로 잡아야 한다고 말이죠. 그래서 가족들을 모두 모일 수 있도록 했죠. 누구 하나 잘 못 전해 듣고 오해를 막기 위해서였을 거예요. 김준하는 호적은 동생이 맞지만 입양된 아이라 핏줄은 아니지만 진짜 친동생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에카의 생각도 함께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은금실은 큰 충격에 쓰러지고 마네요. 당연히 김준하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고 있겠죠. 은금실의 도움이 있어야 양육권 소송도 이길 수 있었는데 이제 은금실의 핏줄이 아닌 게 드러났으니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어질 거예요. 인간이라면 자신이 친핏줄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도 은금실에게 당당하게 자신이 외손자이니 공태경이 아니라 자신을 도와야 한다면서 악다구니까지 섰으니 당연히 합당한 벌을 기다려야겠죠. 은금실은 누구보다 핏줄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공태경과 연두를 보며 생각이 많아졌고 달라졌죠. 이번 김준하 사건으로 또 한 번 느끼게 될 것 같아요.
핏줄이라는 것보다 는 마음으로 가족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에카와 김준하의 관계로 인하여 모든 가족들이 유전자 검사를 새로 해볼 것 같아요. 공찬식은 사별 후 첫사랑인 이인옥을 다시 만나게 되었었어요. 만날 당시 이미 이인옥에게는 태경이라는 아들이 있었고요. 지금까지도 공태경의 아빠에 대한 언급이 지나칠 정도로 없었다는 게 이상하죠. 이인옥은 결혼을 하기 전에 공찬식과 관계가 있었고 자신도 임신 사실을 모른 채 공태경의 아빠와 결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인옥도 어쩌면 공태경이 공찬식의 핏줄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이인옥도 공찬식도 서로를 못 잊고 있었다가 서로 혼자가 된 후 헤어질 수 없어 집안의 반대에도 재결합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인옥도 모르고 있었으니 공태경이 집안에서 그렇게 따돌림을 당해도 이렇다 할 방법이 없었어요. 어쩌면 공태경은 핏줄은 은근한 끌림이 있었기에 그래도 파양이라는 절차를 밟으면서 가족과 헤어지기 싫은 마음이 더 많이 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공태경의 친자 소식이 공찬식뿐 아니라 모든 가족에게 얼마나 충격적이고 반가운 소식일까요? 아마도 마음을 나눈 가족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밝히고 나누 반전으로 핏줄까지 친핏줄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결말이 예상되네요. 다른 면에는 김준하에게는 얼마나 충격적인 소식일까요? 자신은 진정한 핏줄도 마음으로 가족이 된 사이도 아닌데 가족이 되려 한 것도 아니고 가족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고만 했던 인물이었는데 공태경의 친자 소식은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일이 될 것 같아요. 장세진은 또 이 사실을 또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자신의 고집과 악담으로 인해 장호가 가슴을 쥐고 쓰러지는 일까지 겹쳐졌는데 공태경이 핏줄이 아니더라도 NX그룹의 며느리가 되고 싶어 어떻게든 공태경을 은금실의 마음에서 멀어뜨리고 자신만 공태경을 조정할 수 있다는 인상을 심어주어 은근 은금실을 가스라이팅 하던 장세진이었잖아요. 근데 실제 알고 보니 이제 떠나버린 공태경은 진짜 핏줄이고 자신이 그나마 열심히 도운 김준하는 끈떨어진 연 신세가 되어 있으니 말이에요. 본인의 욕심으로 가족을 다 해체시키고 자신도 몰락으로 걷게 되는 길을 스스로 선택했다고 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신이 뿌린 씨앗 자신이 거둘 수밖에 없게 되겠죠. 온전한 가족이 되어 연두와 하늘이가 증조 할머니와 가족들의 사랑을 받으며 행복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기대되네요. 하루빨리 공태경이 공찬식의 친자로 밝혀지길 기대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